게임 삭제 마렵네 진짜. 와, 이거 5분하고 게임 못하게 만들었네. <laughs> 안녕하세요, 유게플TV의 개플입니다. 오늘 천년 어게인 이란 게임이 오픈 베타가 시작인데, 천년, 그 천년이 옛날에 PC버전으로 하던 그 천년이 아마 맞겠죠? 뼈다귀 같은 캐릭 나와가지고 흑흑흑 할 때 리니 초창기 뭐 그런 게임. 제가 살짝 한번 맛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 보니 얘 얼굴, 와, 무슨 거지왕 김춘삼 뭐 그런 캐릭터야 너 지금. 우리 여성 캐릭터는 어디를 보니? <laughs> 어? 캐릭터 보면 뼈다귀 같은 캐릭이 두 개가 있어요. 남자 캐, 여캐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. 뭐 얼굴도 안 나오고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냥 이렇게 생성하면 됩니다. 여자 올시다 하나 생성해 놨거든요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 시작. 자, 마을에 와가지고 퀘스트를 받아가지고 그냥 임무를 눌리면 자동적으로 처치를 하는데, 와, 몹 반, 인간 반, 이 의외로 지금 사람 많습니다. 이거 장난 아니에요 지금. 탄가 요즘 할 게임이 그래 없으신지 의외로 유저들이 많다는 걸 뭐 다 알바생인가. 와, 장난 아니다. 때리는 거 보세요. 지금 엄청 걷는 것도 약간 좀 빨리 가. 여기 보면 무명검법 때릴 때 좀 빠르게 때린다. 걸을 때는 나도 뭐 축지법 이런 거 좀 쓰는 거 없어 이런 거는 이렇게 떼어 잡아 가지고 다 잡고, 퀘스트 주는 인간하고 또 이야기해 가지고 싸부겠죠. 싸부 따꺼 싸부랑 이야기해 가지고 또 뭐 계속 무한 반복되는데, 과연 이 게임이 왜 하는지는 모르겠으나 이거 접속하니까 누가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렇게 다 이야기를 해주네요. 뜰 게 없으면 좀 그렇잖아. 그래서 누가 접속하면 올 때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는가 봐요. 우리 오픈 베타 해가지고 사람이 이만큼 많이 접속을 한다라고 생각을 들게끔 만든다. 흑소 무소 처치하라는데, 무소, 야, 무소 생각나네 갑자기. 옛날에 쌍용차 무소 3000cc 앞에 막 장난 아니었죠. 배낭이 뭐 주는 겁니다. 오, 하이바 주네. 하이바 장착했습니다. 생약 주고 탕약 주고. <laughs> 무슨 씨발 한약방이요? 생각보다 사람 유저가 많다는 것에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. 지금 다 잡으면 이렇게 또 걸어가지고 왔다 갔다 무한 반복. 이거 딴 거 없을 거야 아마. 가다가 뭐 PVP 있겠죠 아마. 길바닥에서 PVP 있는 순간 이 게임 망하는 거지 뭐. 누가 하겠어. 지금 이거 눌리면 랭킹이랑 있는데 지금 문파도 있나? 아, 문파 3개나 돼요. 가입할까? 고려 가입해야지. 예. 가방 어디 갔노? 배낭 뭐 준다 이거. 장착. 아, 팔찌 차도 팔찌 차가지고 겁나 빠르게 걸어갑니다. 걸어갈 때는 무명보법이라는 걸 쓰네. 깜빡깜빡거리네. 때릴 때는 무명검법이라는 걸 쓰고. 이야, 사람 진짜 많네. 깜짝 놀라지 않을 수가 없네요 지금.
와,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이거 다 보고 이렇게 찾아와가지고 게임을 하고 있는데, 아, 과연 이 접속하신 분들 전부 다 저랑 똑같은 생각을 아마 하고 있을 것 같아요. 보니까. 와, 이거 뭐지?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이거 뭐 건설 게임인가? <laughs> 날 그 천년 맞는 것 같아요. 그래픽은 그대로 그냥 UI 좀 변경됐다고 보면 될 것 같고, 위에 보면 VIP 월정액, 미니 월정액, 충전, 나침반, 금전수, 누적 충전 막 쫙 있잖아요. 그게 다가 아니야. 밑에 보면 이렇게 총 눌릴 수 있는 게 어마무시하게 많다는 거예요 지금. 내 저 문파 넣었는데 해줬나? 문파 9명, 1명인데 그 뭐, 야, 사람 겁나 많이 들어가네. 이 게임 지금 사람 많아요, 많아. 초반에 쪽 빨아먹어야 되는데 누가 이거 현질을 하겠어요. 이 게임을 보면 이거 현질해가지고 랭킹 되면 뭐가 좋은데 이거. 저 랭킹 어디 있노? 랭킹 여기 있네. 아, 랭킹이 이제 원기로 들어가네. 전투력이 아니고 원기 32.32 이렇게 들어가네. 이렇게 내 맨날 메디아 내 랭킹이 1119이네. 와, 1000명이나 접속했어요 지금 이 게임에. 생각외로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. 맵을 보면 이 맵 하나 끝이야. 또 다른 데 가면 길이 있겠죠? 이게 끝이지 아닐까. 지금 이 튜토리얼 같은데 이것도 처치하고 저 가가지고 한 딱 거짓말 안 하고 20분만 게임 딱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런 게임이 나오든 모든 게임이 나오든 사전 이야기 자동적으로 다 들어가기 때문에 문자가 와요. 오픈 베타가 시작됐으니 게임을 좀 즐겨주시길 바랍니다. 이렇게 문자가 오거든요. 그래서 좀 즐기는 거예요. 뭐 이런 게임 뭐 소개시켜준다 뭐 그런 거는 1도 아니거든요. 여러분들이 뭐 게임 해가지고 자기 영상 보고 맞을 것 같으면 하는 거지만 안 맞을 것 같으면 뭐 안 해도 무방하면 제 게임 영상 하는 거 보고 아, 이런 <laughs> 게임이 있었구나 라고 눈 감고 살짝 지나가면 될 것 같아요. 깜빡하고 지나가면 됩니다. 사부한테 좀 많이 배워가지고 내 이제 운기 조식도 하고 이제 애들 만나가지고 좀 뚜까 패고 해보고 싶은데 사부가 장성 이남으로 출발. 장성 이남, 이 북쪽 아니야? 북으로 가라는데? 이 뭐야 이거? 이 목적 도달 불가이라는데 이 가라는데 이 씨발 길막하고 있어가지고. 야, 이거 게임 못하게 길막해놔 꼬라지 봐봐. 아니 씨야, 뭐 어떻게 가란 말인데 이거. 목적지 도달 불가. 이 뭔데 이거? 벌써 렉이야? 와, 이거 5분하고 게임 못하게 만들어놨네. <laughs> 아니 길막되네 이거. 이 캐릭으로 길막으면 아예 안 가지네. 오도가도 못하는구만. 이 전부 다 물음표 뭔데 이거? 너 몇 살이야? 너 몇 살이 뭐 씨 나이 많아서 뭐 할 건데 니가. 임무 추적, 지점 조회, 길찾기 완료. 장성 이남을 출발합시다. 연령 5세 달성. 5세 랩이 아니고 5세야? 접속 선물 10분 되면 5세 되네.
아이고, 야, 임무가 안 되는데 이거. 야, 멋지다 멋져. 연진아, 멋지다 멋져. 이렇게 멋지게 만들어놨어. 천년 어게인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. 씨. 축하합니다. 지수님 장성익남 최초 사나이 성공했다는데 뭐 졸라 크게 뜨네. 글자도 막 존나 멋지게. 이 뭔데 다 전부 다 뭐하는데 있어갖고 지금 게임 삭제 마렵네 진짜. 장성 다시 길 찾는 중. 간다. 목적지 도달 불가. <laughs> 아, 나 머리 아프네. 야, 이거를 영상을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. 천년 어게인이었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도도 안 하고 안 할란다 그냥. 와, 끝.